밀어줘? 오, 거기 들어놓아봐. 일어나, 여기 올라와서 누워봐. 어? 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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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? 와, 와. 하늘 봐, 하늘. 누워서, 누워서. 누워서 하늘 봐봐. 누워서 하늘 봐. 우와. 응, 응. <laughs> 아빠?
아빠.
으이? 으이, 꽝! 꽝! 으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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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못 왔어. 에이? 으이, 꽝! 어이! 으이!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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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, 우, 우, 붕, 꽝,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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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붕, 어이, 꽝. <laughs> 여기 봐, 하늘 봐, 하늘, 하늘, 하늘. 와, 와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오, 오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우, 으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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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거 뭐야? 아니야, 거기, 아유, 뭔, 먼지 많아. 일로 와. 그거 올라타. 올라가 봐. 일어나. 어이. 어, 조심해야지. 응?